한국 시간 4일 오전 8시에 겨울 이적 시장이 공식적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콜로 무아니, 피카요 토모리에게 거절을 당하는 등 다사다난한 이적 시장을 보냈습니다. 여러 변수가 생겼던 와중에 최종적으로 토트넘에 어떤 선수들이 영입되고 방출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입입니다. 1. 안토닌 킨스키 골키퍼 21세, 리그에서 83.3%의 선방률로 10대 리그 골키퍼 선방률 전체 1위를 기록했던 킨스키를 1250만 파운드에 영입했습니다. 케빈 단조 센터백 26세, 2022-23 리그앙에서 상셀 음벤바와 함께 리그 베스트 수비수 부문에 선정된 단조를 선임대 후 2,500만 유로 영입 조건으로 영입했습니다. 3. 마티스 텔 공격수 19세, 어린 나이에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가능성을 보여준 텔 임대료 1,000만 유로, 주급 전액 지불, 선택 이적료 6천만 유로 조건으로 영입했습니다. 다음은 방출 임대입니다. 1. 양민혁 윙어 18세, 토트넘 1군에서 기회를 부여받지 못한 양민혁은 같은 런던 연고지팀인 QPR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윌 랭크셔 스트라이커 19세, 데인 스칼렛이 임대에서 복귀하면서 자리가 없어진 랭크셔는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3. 알피 도링턴 센터백 19세, 센터백이 줄부상인 상황에서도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한 도링턴은 에버딘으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4. 매튜 크레이그 미드필더 21세, 여름 이적 시장에 3부 리그 반즐리로 임대를 떠났지만 많은 출전 기회를 잡지 못한 크레이그는 같은 3부 리그인 맨스필드 타운으로 재임대를 떠났습니다. 5. 루카 건터 골키퍼 19세, 잉글랜드 연령별 대표팀 골키퍼 건터는 출전 기회 확보를 위해 5부 리그인 윌드스톤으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이번 토트넘의 겨울 이적 시장을 10점 만점에 몇 점으로 평가하시나요? 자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